면접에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? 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어떻게 대답하는지 실제 사례로 예를 한번 들어보죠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혹시 있나요? 그러면 혹시 제가 오늘 떨어진다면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일까요? 라고 대답하는 건 어떨까요? 1대1 면접의 경우에요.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. 지원자분이 우리 회사에 정말 오래 함께하고 싶은지 확신이 안 들어서요. 그러면 이렇게 대답해 볼게요. 합격계약서를 쓸 때 10년 이상 근무를 약속한다 항목을 넣으면 어떨까요? 물론 인성과 역량 문제로 제가 잘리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말입니다. 이게 변형이 될 수도 있겠죠. 혹시 제가 오늘 떨어진다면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일까요? 왜 떨어질 생각을 먼저 하시죠? 합격할 자신이 없는 건가요? 이렇게 공격할 수 있죠. 그러면 모든 일에 배울 것을 찾는 스타일이라 보완할 점을 물어본 것뿐입니다. 합격 후에 이런 부분까지 보완하면 더 좋은 사원이 될 것 같아서요. 라고 대답하면 좋겠죠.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? 어디서 보고 온 질문 같은데 너무 흔한 질문이라서요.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. 평범하게 들렸다면 죄송합니다. 하지만 평범한 질문에 특별한 대답을 할 자신이 있기에 드린 질문입니다. 아니면 다른 질문을 해도 될까요? 라고 넘어가도 좋겠죠. 다대다 면접인 경우도 한번 볼까요? 자, 다대다 면접인 경우에는 1대1 면접보다 주고받는 시간이 아주 짧아요. 그래서 빨리 내 짧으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줘야 되기 때문에 강점으로 얘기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의 강점을 한번 어필하고 싶습니다. 저는 파워블로거입니다. 하루 방문자가 최소 8,000명입니다. 회사 관점에서 본다면 최소 8,000명의 충성 고객이 있다는 것입니다. 제가 합격 후 땡땡사로 방향을 정한다면 그들 또한 이 회사로 50% 이상 방향을 돌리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. 면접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 혹 합격이라는 기회를 함께 주신다면 결과로 보답하는 지원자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죠. 그래서 하나씩 제가 사례로 들었는데 꿀팁을 몇 개 마지막으로 전달하면서 마무리 지을게요. 자, 마지막 한마디를 할 때는 이력서와 자소서 관련 질문을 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거기서도 내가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질문이 안 나온 거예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한 답을 하면 되겠죠. 자기가 알아서 정리해서 얘기해야겠죠. 그 다음에 준비했던 대답 중 가장 자신 있는 것, 여러 스크립트를 준비했을 거 아니에요. 그 중에서도 되게 아, 이걸 물어보면 대답해야지 했는데 그런 질문이 안 나왔어. 그럼 자기가 알아서 각색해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.
그 다음에 할 말이 없어도 해라. 할 말이 없잖아요. 난 이미 완벽하게 했어. 그래도 혹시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을 물어본다면 자기의 열정, 의지를 보여줘야 돼요. 그래 얘기하는 겁니다. 딱 이 한마디다. 이 한마디라도 하는 거예요. 너무 입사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약간 멈춰야 진정성이 보여요. 전문용어로 휴지라고 그러는데 너무 입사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요. 그러면 너무 입사하고 싶은가 보다. 그러면 약간 부족했던 마음도 돌아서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물어보지 않아도 해라. 이건 무슨 말이냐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? 이렇게 안 물어볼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오늘 총 대답을 잘 못한 것 같아. 그럴 땐 손을 들어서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는데 해도 될까요? 그럼 무조건 물어봐요. 그때 대답하는 거예요. 너무 입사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면 내가 오늘 전반적으로 봤을 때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서 대답이 나중에 생각났을 거 아니에요? 그걸 잘 간결하게, 아주 간결하게 말해주다면 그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 회사에 필요한 인재임을 마지막에 밝히면 좋은데, 이건 지원자들한테 하는 질문들을 잘 살펴보면 면접관들의 성향이 보여요. 이 사람들이 원하는 인재가 어떤 인재인가. 그걸 내 나름대로 잘 정리를 하는 거예요. 다른 질문까지 다 들으면서. 그걸 1분 안에 말하면 돼요, 마지막에. 그리고 제발 짧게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짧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할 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